오늘 다이소에 가서 그 어항용 그 측면 여과기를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그 작은 어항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그 한번 달아보도록 하, 하겠습니다. 케이스를 뜯어봤더니 그 안에 지금 어, 본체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필요한 그 레인 바, 그 다음에 에어 호스, 에어 venturi라는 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또 사용 설명서도 같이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에 맞춰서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간단한 것 같아요. 이거 본체에 요 작은 요 저기 그 그거를 요 여기 보면 구멍 속에 있는 그 요게 끼우고, 그리고 나서 지금 요 호스의 그, 그 부분을 요 위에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껴줍니다. 조금씩 밀면서 안으로 쏙 들어가는 것 같아요. 초보자인 제가 할 정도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이렇게 완전히 다 호스를 다 낍니다. 이 호스는 그 저기 그 산소만 공급하는 그 역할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그 나중에 그 또 번갈아 가면서 요 것도 있긴 있는데, 요거는 제가 그 위에서 그 물 떨어지면서 산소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건데, 두 개 동시에 다 사용할 수는 없으니까 요 한 가지만 일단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그 어항이 좀 작은 어항인데 여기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여보는 건 좀 간단한 것 같아요. 이 지금 현재 여기 보면은 여기 그 파킹식으로 되어 있는 게 육안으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아, 요런 그 문어나 그 오징어의 그 빨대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요 부분이 그 유리에 붙도록 돼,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딱 접착시켜 가지고 예, 고정이 됐네요. 그러고 나서 이 호스는 물에다 이렇게 담가 놓고, 그 다음에 이 전기선은 바깥쪽으로 빼돌려, 뺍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어항 속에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은데도 물이 많이 들어가네. 어항 속에 장식을 밑으로 해보, 해보겠습니다. 이쁜 자갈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손님 맞을 집의 구성을 다 끝마쳤습니다. 이제 여기에 살 구피만 여기다가 넣으면은 모든 것이 다 끝난 것 같습니다. 구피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살아갈 녀석들을 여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보금자리에 들어와서 그런지 몰라도 애들이 당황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하는 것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든 간에 새 집으로 왔으니 좋긴 좋을 겁니다.
설치를 하고 코드를 연결했더니 진짜 산소가 나오네요. 어, <laughs> 신기할 정도입니다. 이야, 이 초보자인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다는 게 참 놀랍기도 하지만 지금 물고기들이 정신없이 산소를 호흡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아주 아주 흐뭇합니다. 여기 애들 먹이 좀 주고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